천사백오십칠 년의 겨울은 유난히 길었다. 강원도 영월 깊숙한 산골, 광천골에는 해가 떠도 따뜻함이 오래 머무르지 못했다. 바람은 골짜기를 훑고 지나가며 사람들의 삶을 긁어냈고 밭은 척박했고 입에 풀칠하기조차 쉽지 않은 날들이 이어지고 있었다. 광천골 촌장 엄흥도는 새벽부터 마을 어귀에 서 있었다. 허름한 소못 사이로 찬 기운이 스며들었지만 그의 눈은 이상할 만큼 반짝였다. 오늘은 소식이 오는 날이었다. 한양에서 무언가 큰일이 벌어졌고 그 여파가 이 산골까지 흘러들어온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 이번엔 틀림없어. 엄흥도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유배지는 곧 돈이었다. 죄를 지었든 권력에서 밀려났든 한양에서 내려오는 고관대작 하나만 제대로 맞이해도 광천골의 살림은 달라질 수 있었다. 보수주인으로서 유배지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일은 고된 일이었지만 그만큼 기회도 함께 따라왔다. 그는 이미 청령포를 유배지로 만들기 위해 온갖 수를 써왔다. 관아를 찾아가 사정을 읊고 마을 사람들을 설득해 길을 닦고 빈집을 정비했다. 마을의 생존을 위해서라면 체면 따위는 사치였다. 무슨 수를 쓰더라도 이번에는 꼭 우리 광천골로 오게 해야지. 그러나 그날 엄흥도의 계산은 완전히 빗나갔다. 유배 행렬은 생각보다 조용했다. 화려한 가마도 번쩍이는 깃발도 없었다. 눈 덮인 산길 위로 말발굽 소리만이 낮게 울렸다. 사람들은 멀찍이 떨어져 그 행렬을 지켜보았고 그 중심에는 곤룡포를 입은 한 소년이 있었다. 소년의 이름은 이홍위. 조선의 왕이었고 이제는 아니었다. 그의 얼굴에는 왕의 위엄보다 먼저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다. 어린 나이에 왕좌에 올랐고 더 어린 나이에 모든 것을 빼앗겼다. 계유정난은 단숨에 조선을 뒤흔들었고 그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 채 왕위에서 끌어내려졌다. 나는 이제 어디로 갑니까? 소년의 목소리는 눈처럼 가벼웠지만 그 안에는 가늠할 수 없는 무게가 실려 있었다. 광천골 어귀에 도착했을 때 엄흥도는 그제야 사태를 깨달았다. 자신이 기다리던 고관대작이 아니라 왕위에서 쫓겨난 선왕이었다는 사실을. 이럴 수가. 엄흥도의 얼굴에서 기대가 빠르게 지워졌다. 왕을 맞이하는 것은 영광이었지만 동시에 재앙이었다. 유배지를 지키는 보수주인으로서 그는 선왕의 모든 일상을 감시해야 했고 작은 실수 하나가 마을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었다. 왕에 대한 예우와 마을의 생존. 그 두 가지는 좀처럼 양립할 수 없는 문제였다. 청령포의 밤은 유난히 고요했다. 이홍위는 배소에 홀로 앉아 있었다. 음식에는 손도 대지 않았고 창밖을 바라보는 눈빛은 텅 비어 있었다. 곁에는 어린 시절부터 그를 보살펴온 궁녀 매화가 조심스럽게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전하 아니 대감님. 매화는 끝내 호칭을 고치지 못했다. 그녀의 얼굴에는 단단한 결의가 서려 있었다. 왕이 아니어도 세상이 버렸어도 이 아이만큼은 지켜야 한다는 마음이었다. 한편 광천골 밖에서는 또 다른 시선이 이곳을 향하고 있었다. 계유정난의 일등 공신이자 권력의 중심에 선 한명회는 선왕의 유배 이후에도 안심하지 않았다. 그는 광천골로 향하는 모든 소식을 보고받았고 이홍희의 숨결 하나까지 놓치지 않으려 했다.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위협이 된다. 차가운 판단이었다. 왕은 왕이었다. 설령 폐위되었더라도 존재 자체가 불씨였다. 시간은 느리게 흘렀다. 이홍희는 점점 말수가 줄었고 삶의 의지를 잃어가는 듯 보였다. 그런 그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는 사람은 다름 아닌 엄흥도였다. 처음에는 감시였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엄흥도는 자신이 그를 걱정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밥은 좀 드셨소? 투박한 말투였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이홍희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말했다. 나는 왕이었소. 엄흥도는 잠시 말을 잃었다. 그리고 이내 웃었다. 지금은 여기서 같이 살아야 할 사람이오. 그 말은 이상할 만큼 담담했고 이상할 만큼 따뜻했다. 광천골에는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다. 이홍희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밥을 먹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었다. 눈빛에는 여전히 슬픔이 남아있었지만 완전히 꺼지지는 않았다. 엄흥도는 여전히 계산을 했다. 마을을 살릴 방법을, 이 아이를 지킬 방법을. 그러나 권력의 손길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감시의 눈은 좁혀왔고 선택의 순간은 다가오고 있었다. 왕을 지킬 것인가? 마을을 살릴 것인가? 천사백오십칠 년 청령포. 역사가 지우려 했던 이야기 속에서 왕과 한 남자는 그렇게 함께 살고 있었다. 신분을 넘어, 기록을 넘어 오직 사람으로서. 그리고 그 선택의 끝에는 누구도 쉽게 말할 수 없는 삶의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다. 드라마가 끝나도 이야기는 계속된다. 픽무비박.